네, 타이탄의 여정 십팔 일차입니다. 어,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반대가 있기에 풍요로운 우리의 삶과 여집합. 네. 어, 시를 하나 읽어드릴 텐데요. 어, 저희 회의 시간에 뭐 이렇게 그 생일 축하를 할 뭐 이런 자리가 있었는데 그 시를 보통 이제 하나씩 읽어주거든요. 그래서 시가 마음에 들어서 한번 얘기할 게 있어가지고 읽어드릴게요. 어, 박노해라는 시인의 겨울사랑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아, 우리에게 겨울이 없다면 무엇으로 따뜻한 포옹이 가능하겠느냐? 무엇으로 우리 서로 깊어질 수 있겠느냐? 이 추운 떨림이 없다면 꽃은 무엇으로 피어나고 무슨 기운으로 향기를 낼 수 있겠느냐? 나 언눈 뜨고 그대를 기다릴 수 있겠느냐? 눈보라치는 겨울밤이 없다면 추워 떠는 자의 시린 마음을 무엇으로 헤아리고 내 온몸을 녹이는 몇 평의 따뜻한 방을 고마워하고 자기를 벗어버린 희망 하나 커 나올 수 있겠느냐? 아, 겨울이 온다. 추운 겨울이 온다. 떨리는 겨울사랑이 온다. 어, 사실 이게 단순하게 저희 부에는 추, 되게 추울 때 빨리 집에 가서 어, 따뜻한 그 온기를 막, 어, 샤워도 하고 이런 생각이 막 들잖아요. 이게 단순한 생각으로부터 우리가 이게 반대가 있으니까 그 반대가 있기에 우리의 그 저, 또 반대가 있기 전에 그 삶, 그 두 개의 삶이, 두 개의 그 현상이 밸런스를 이루기도 하고 더 서로 서로가 같이 있는 그런 게 아닐까요? 그래서 우리가 어제 제가 실패는 성공의 사다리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실패가 있으니까 성공이 더욱 빛나고 우리가 성공으로 향하는 그 싶은, 성공으로 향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간절해지는 게 아닐까요? 그리고 성공으로 향하는 희망이 싹 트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반대가 있으니까 우리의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저번에 한번 수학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이게 네모난 게 전체 집합, 예를 들어 전체 집합이 뭐 어떤 교실이고 요 A라는 집합이 안경 쓴 아이, 보통 이렇게 많이 옛날에 배웠죠. 그리고 안경 쓴 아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아이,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어 원래의 집합을 전체 집합에서 뺀 나머지가, 나머지가 다 이 A라는 집합의 여집합입니다.
그래서 원래의 집합과 그 전체가 없으면 여집합이라는 것도 원래 없는 거죠. 원래 집합이 있으니까 여집합의 의미를 가지게 되고, 여집합이 있기 때문에 반대로 원래 집합이 의미가 있는, 가치가 있는 그런 얘기가, 그런 음, 게 되는 거죠. 우리가 수학 교실, 저도 수학 교실에서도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수학을 되게 어려워하고 뭐 싫어하는 아이도 있습니다. 당연히. 그런데 수학을 만약에 제가 다 좋아하는 학생들만 있다면 제가 굳이 수업 연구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? 물론 연구는 하겠지만 어떻게 하면 이 수학을 싫어하는 아이들을 수학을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? 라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을까요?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논리학에도 우리가 정반합이라는 게 있잖아요. 정이 있고 그리고 반대되는 반이 있고 이 두 개를 합쳐가지고 나온 게 합이잖아요. 그래서 어 정과 상반되는 반의 갈등을 통해서 우리가 정과 반이 모두 배제가 되고 합으로 초월된다는 의미인데, 그래서 정과 반 두 개 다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어, 정반합의 가치가 어디에 있을까요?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도 정반합의 가치를 찾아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